예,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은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일곱 대접의 심판이 시작되고 있는 그 광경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먼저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크게 세 부분, 전형적으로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서론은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이고요. 본론은 일 장 일 절에서 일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장 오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결론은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예요. 이 본론 부분을 보면은요, 본론은 크게 요한이 네 가지 환상을 봅니다. 사 대 환상이에요. 제일 환상은요, 일곱 촛대에 관한 환상입니다. 일 장 구 절에서 삼십이, 삼 장 이십이 절. 이것은 바로 요한 당시 있는 일, 즉 현재 있는 일, 요한 당시 현재 있는 일에 관한 환상입니다. 제이 환상은 일곱 인의 환상, 일곱 나팔, 그리고 일곱 대접에 관한 환상입니다. 이것은 장차 되어질 일, 즉 요한 당시는 아니지만 요한의 죽음 이후 앞으로 있게 될 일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요한 당시는 아니지만 앞으로 있게 될 일이기 때문에 지금 이천 년이 흘렀죠. 약 천구백 년이 흘렀죠. 그러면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즉 이 재앙은 현재 진행형인 거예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그리고 이 제이 환상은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하늘 보좌와 어린 양에 관한 환상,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십사 절이요. 둘째는 일곱 인에 관한 환상, 육 장 일 절에서 팔 장 육 절이요. 셋째는 일곱 나팔에 관한 환상, 팔 장 칠 절에서 십일 장 십구 절이요. 그리고 일곱 대접의 환상이 오늘 본문, 즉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장 이십일 절이요. 그런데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사이에 칠 년 대환란에 관한 환상이 삽입 기사로서 삽입되어 있는 겁니다. 칠 년 대환란에 관한 환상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삼 환상으로 이어집니다. 제삼 환상은 큰 성 바벨론에 관한 환상이에요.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장 십오 절까지인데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째는 바벨론의 멸망에 관한 환상, 그리고 두 번째는 재림과 최후의 심판에 관한 환상이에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제사 환상이 있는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환상을 요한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체계입니다. 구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부터는 이제 제이 환상의 마지막 부분인 일곱 대접의 환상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라는 말로 어, 일곱 대접 심판에 관한 환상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이라는 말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놀랍고 기이한 이적을 말합니다. 예수님도 이적을 많이 행하셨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고 오병이어의 기적 베푸시고 물 위를 걸으셨죠. 그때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적들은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이적이었어요. 위로와 기쁨, 용기와 격려를 주는 기적, 사람을 축복하고 사람을 이롭게 하는 그런 이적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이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께서 심판날에 행하실 이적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이적이 아니에요. 사람을 축복하는 이적이 아닙니다. 인류의 종말을 가져오는 이적이고요. 사람을 심판하시고 사람들에게 재앙을 가져오는 이적이에요. 이때 이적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라고 기록합니다. 즉 요한은 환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실 이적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이적은 세상과 사람에게 재앙을 가져오고 심판을 가져오는 그런 일곱 대접의 심판이 시작되었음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종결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볼 때 이 이적은, 이 심판은 장차 있게 될 일이잖아요. 요한의 죽음 이후로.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은 이미 요한 이후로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다만 시간이 흘러갈수록 심판의 강도가 더 세지는 거죠. 그래서 일곱 인의 납, 일곱 인의 심판에서 일곱 나팔의 심판으로 강도가 더 세지죠. 그리고 일곱 나팔의 심판에서 일곱 대접의 심판으로 더 강도가 세지는 거예요. 그리고 첫째 대접, 둘째 대접, 일곱째 대접까지 이어질수록 강도가 점점점 더 세지는 것을, 심판이 더 더하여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이 물은 적이 있어요. 주님, 세상 끝에는 어떤 징조가 있을 것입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세상에서 미움받는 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미움받을 것이라고. 꼭 공산주의 때문에 미워하는 게 아니라 공산주의는 뭐 기독교를 증오하겠죠. 그뿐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싫어하는 거예요, 그냥. 왜요? 심판날이 가까울수록 그러, 그러는 거예요. 심판날이 가까울수록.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지금이 어떤 때입니까? 민족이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해서 일어나는 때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잖아요. 근데 이건 재난의 시작일 뿐이래요. 그래도 우리는 아직 죽지는 않았잖아요. 그죠? 앞으로 기독교인들을 죽이는 때가 올 겁니다. 박해하고 죽이는 때가 올 거예요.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할 것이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미 하신 거죠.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러므로 지금 현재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의 때를 지나가고 있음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세월이 흐를수록 이 강도가 더 세진다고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뭐 때문에 일어납니까? 이런 불법들이 더하여 갈수록 더 심해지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소돔과 고모라의 그 사회를 이루는 그 심판, 그리고 기독교인들을 미워하고 박해할, 박해했을 때 행했던 그 심판, 이런 심판의 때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 거고 점점 더 그 심판의 사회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아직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미 시작되었다는 말이에요. 즉 우리는 요한계시록 한가운데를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날이 갈수록 그 심판의 강도는 더 세질 것입니다. 그 말을 반대로 하면 날이 갈수록 사회와 나라들과 민족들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믿음이 연약해지고 타락해질 것이라는 말이에요. 점점 사회는 더 타락해 갈 겁니다. 이것이 성경의 일관된 진술이에요. 물론 기독교인이 이 사회를 밝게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의 때를 향해 나아가는 그 하나님의 심판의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는 타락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기독교인들조차 믿음을 버릴 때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견뎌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그때가 언제인지 몰라요. 우리는 지금 이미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나의 때잖아요. 나의 때. 나의 믿음이잖아요. 중요한 건 내 믿음이잖아요. 그 믿음 지켜내야죠. 오늘 보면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와 상관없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나와요. 그들은 구원의 기쁨과 감사와 안식과 평안을 맛보며 하나님의 구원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한은 불이 섞인 유리바다의 환상을 봅니다. 여기서 불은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거고요. 유리바다 같은 것은 홍해를 상징합니다. 모세가 홍해를 건너갔을 때 애굽 군대는 홍해에 빠져 죽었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홍해는 구원의 바다였어요. 하지만 애굽 군, 군대에게 있어서 홍해는 심판의 바다예요. 하나님께서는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밤새도록 홍해 바닷가에는 하나님의 불기둥이 비춘 거예요. 여기서 애굽 군대는 하나님의 진노의 불과 함께, 즉 이스라엘을 지켜주시던 그 불기둥이 애굽 군대에게는 심판을 행하던 불기둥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애굽 군대에게 홍해는 심판의 장소였어요. 바로 이겁니다. 요한 당시 성도들, 그리고 장차 있을 그 우리 성도들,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어요. 적그리스도에게 쫓기죠. 거짓 선지자에게 쫓기고 짐승에게 쫓겨요. 마치 홍해 앞에 서 있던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 핍박과 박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구원해 주셨죠. 그리고 성도를 박해하고 핍박하던 모든 짐승들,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그들의 수하들을 하나님께서 진노의 불로 타오르는 유리 바다에 빠지게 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그들을 섬기고 따르던 짐승들과 백성들을 심판하는 광경을 목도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때의 광경을 요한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또 불이 섞인 유리 바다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유리 바다 위에는 짐승과 그 우, 짐승 우상과 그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를 이긴 사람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습니다. 만민의 왕이신 주님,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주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주님만이 홀로 거룩하십니다. 모든 민족이 주님 앞으로 나와서 경배할 것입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 요한은 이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유리 바닷가는 구원받은 곳이에요. 즉 천국이란 말이에요. 거기 서서 지옥의 광경을 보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나사로가 불지옥에서 심판받고 있는 부자를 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거라고요. 내가 이곳에 있음을 찬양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정의로움을 찬양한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구나. 지금 세상은 하나님의 정의에 목말라요. 하지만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된, 완전히 실현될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 죽음 이후예요. 유리 바닷가에 선 사람들은 하나님의 정의를 찬양하는 거예요. 그것이 진짜 정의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성도의 무리에, 그 대열에 합류하게 된다는 것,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구원의 기쁨과 감사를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위해 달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다른 것 위해 사지 마, 살지 마십시오. 다른 것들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돈이요? 아, 있으면 좋죠. 우리를 풍요롭게 하죠. 하지만 돈만을 쫓아 살지 마십시오. 십중팔구 잘못되기가 쉬워요. 성도들의 영혼이. 음녀가 내, 내미는 그 금잔을 받아 먹은 영혼이 어떻게 잘 되겠어요? 그 사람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 쉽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이 자리에 서기 위해선 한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바로 이 절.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섰잖아요. 유리 바닷가에 서기 위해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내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선 먼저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나야 한다는 말이에요. 즉 짐승의 표 육육육이잖아요. 그 수를 이기고 견뎌내고 그리고 그들의 영향력 받지 않고 그들에게 참여하지 않고 이겨낸 사람들, 그들만이 구원을 얻게 된다는 말이에요. 음녀가 내미는 그 잔을 받아 마시는 거, 그게 육육육이잖아요. 그게 짐승의 표잖아요. 이 부분을 헬라 원어로 보면 짐승으로부터, 그의 우상으로부터, 그, 그리고 그의 이름의 수로부터 승리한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짐승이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말합니다. 우상이란 적그리스도의 형상을 세워놓고 거기 무릎 꿇고 절하는 거예요. 그 이름의 수란 짐승의 수 육백육십육, 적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요한은 유리바다를 건너서 그 바닷가에 선 성도들은 모두 세상에서 적그리스도의 세력에 무릎 꿇지 않고 그것을 이겨낸 사람이라고, 자기 신앙을 순결하게 지켜낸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삶은 구원을 이루는 삶이에요. 구원을 향해 나아가는 삶이에요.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받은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구원에 동참하기는 했지만, 구원의 대열에 합류하기는 했지만 구원을 이루고 유리바닷가에 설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고 적그리스도에게 무릎 꿇을, 서, 무릎 꿇을 사람이 있다는 말이에요. 이겨내지 못할 신앙을 버릴 사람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을 이기는 성도여야 됩니다. 세상을 이겨야죠. 세상과 타협하거나 세상에 매몰되거나 세상의 유혹에 빠지거나 타락해서는 우리 구원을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유리 바닷가에 설 수가 없게 된다는 말이에요. 성도는 이러한 모든 것에 맞서 싸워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즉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 그리고 내 구원을 이룬 사람만이, 완성한 사람만이 내 죽음과 동시에 내 구원을 완성하는 거잖아요. 그때 우리는 금거문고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유리바닷가에서 구원의 대열에 동참한 성도가 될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구원의 대열에 합류하고 그리고 유리 바닷가에 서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고 오늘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이 바라보고 있는 그 현장 가운데 오늘 제 영혼 그리고 여러분의 영혼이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 살아갑시다. 그래서 내 영혼 순결하고 순수하고 깨끗하게 지켜내야 돼요. 스포츠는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영적 전쟁은 그렇지 않아요. 영적 전쟁은 내 영혼을 걸고 싸우는 거예요. 내 영혼을 걸고 우리가 싸우고 있는 십자가 군사들이란 말입니다. 여기서 지면 우리 영혼은 천국을 보장받을 수 없어요. 승리한 사람만이 유리 바닷가에 서게 된다는 사실, 즉 구원을 이룬다는 사실, 완성해 낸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우리 모두 영적 전쟁의 승리함으로 그날에 요한이 바라보고 있는 그 환상 가운데 내 영혼이 있게 되기를. 그래서 우리 모두 구원, 날 구원해 주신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그 흰 옷 입은 무리 가운데 한 영혼으로 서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